아니 지난주에 웬디씨 루피 보고 했다니까 무슨 원피스 루피를 넣고 있어. 정말. 정말? 그러니까 트렌드에 뒤처져 있구만.
보여줄게 매일 아침 달라진 철파엠.
아침에 파워FM 어때? 기분 좋게 김영철과 함께 해줄래? Yeah, 활기찬 이 아침을 선물할게. Baby, don't worry. Yeah, Power 에프엠 good for you.
One, two, three.
직장인을 위한 나노 입자 공감 스토리.
직장인 탐구생활.
서유림님이 저는 개그 욕심이 있는 편이라 친구들이 난 네가 제일 웃겨 라는 말을 들으면 그렇게 기분이 좋거든요. 주하나는 어떤 말을 들을 때 기분이 하이 하이가 되나요? 국민의 센터가 되어라 주민센터 수요일에 호감 가는 천사 수호천사 SBS 주시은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주시은입니다.
저와 주시은 아나운서는 방역을 마친 서로 다른 스튜디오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말이 있죠.
그쵸.
주하나의 기분을 하이 하이로 만드는 말은 뭐예요?
음 저는 뭐 아무래도 저도 장난치는 거 좋아해서 장난친다는 장난 잘 친다 이게 반응이 좀 좋다 하면 기분이 좋고 또 일적으로는 저는 그 너무 뉴스할 때랑 평소랑 다른 거 아니냐는 그 말을 좋아해요.
음. 어, 오히려 좋아해요?
네.
방금 아까도 안녕하세요. 제가 언제 그렇게 말해요. 저는 좀 과하잖아요.
맞아요. 예.
오빠 안녕하세요. 첫 번째 뉴스입니다. <laughs> 이러면 주시은 아나운서가 웃고 이제 지나가는데 어, 저도 아까 상호라는 제 고등학교 친구가 영철아 나 세상에서 제가 제일 웃긴데요.
네.
전 그 말이 제일 좋아요.
어. 그게 이게 약간 일적으로 인정받는 그런 말이 좋긴 한 것 같아요. 그쵸?
그런, 그런 것 같네요.
네.
어, 뉴스 할 때랑 얘랑 할 때 톤이 달라 이러면은 어떻게 보면 구별을 내가 잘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어, 그러면 철파엠 진행하다 보니까 길에서 혹시 만나는 분들이 저 철가루예요.
네. 네.
주시은 아나운서 라디오 잘 듣고 있어요. 이러면 어때요?
네.
주하나 들어본 적 있어요?
네 있어요. 저 최근에는 그 축구 교실 갔다가 거기 다니시는 학부모님께서 저한테 라디오 잘 듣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어, 어.
그래 가지고 엄청 웃겼어요.
어. 근데 주하나 그 티비 보는 거랑 티비 잘 보고 있어도 기분 좋지만 라디오 잘 듣고 있으면 기분이 어때요?
네. 네.
어 좀 뭔가 더 신기해요. 그러니까 목소리로 저를 기억하신다는 거니까.
어. 그쵸, 그쵸.
예.
아, 저는 뭐 티비 잘 보고 있어도 너무 기분 좋은데 라디오라면 이게 왠지 그 귀한 시간을 라디오를 따로 틀고 주파수 맞추고 한 거 느낌 들어서 항상 라디오 잘 듣고 있으면 혹시 저희 만나면 꼭 아는 척 해주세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신기해요 더. <laughs>
네. 아니 그러면 이 문자 어때요? 주시은 아나운서가 뉴스 톤으로 읽어주시고 이제 후토크로 원래 목소리 톤을 하는 거예요.
네. 아 이걸요? 네.
이제 김소라님 문자가 왔습니다.
어 네.
자, 뉴스 톤 한번 읽어볼까요?
네, 저희 남편이 주시은 아나운서 팬이라 아기 이름을 시은이라 짓자고 너무 우겼는데 질투나서 한 글자만 바꿔서 시윤으로 지었어요. 근데 저도 철파엠 들으면서 주하나님 목소리에 반했어요.
네, 이렇게 읽었습니다.
시윤이도 너무 좋은데요?
아, 그래요? 시은이도 시은이 시은이가 이뻐요?
<laughs> 네, 시윤이도 예쁜데요?
시은이가 이뻐요?
어 솔직히 시윤이가?
솔직히 시은이가. 네.
<laughs> 네.
잘 들으셨습니까, 김소라 씨? 시은이가 이쁘다고 합니다. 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자, 오늘도 왔다 갔다 하는 목소리 잘 들어주시면서 주시은 아나운서와 직장인 탐구생활 시작합니다.
네. 직장인 탐구생활.
오늘 함께할 트렌드부터 짚어보죠. 뭐예요?
네, 오늘 준비한 트렌드 키워드는요. 바로 이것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올해 기준 직장인의 한 달 평균 이것은 육십일만 칠천 원. 글자 수 제한 없이 마음껏 예상하셔도 됩니다.
어, 글자 제한 없이 길게도 되는 거예요?
네. 네.
육십일만 칠천 원이니까 일단 점심값을 팔천 원 계산해서 칠, 팔천 원, 팔, 오, 사십사만 원, 사만 원 곱하기 사준이 사서 십육만 원, 십육만 원 그리고 커피값 커피 사천 원 <laughs> 그리고 간식값 하는 이렇게 계산해서 이만 원, 사만 원 해갖고 저녁값, 점심값, 커피값, 간식값, 저녁값을 다 합치니 육십일만 칠천 원이 되었어요.
음. 너무 길어요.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음, 아닌 거 알고 있었고요.
네.
뭐예요, 정답이?
바로 용돈입니다.
오, 네.
간단하죠? 한 달 용돈이 육십일만 칠천 원이라고 조사됐는데 뭐 사실 이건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 더 많은 분들도 계실 거고 적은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 그렇죠.
평균을 내봤더니 이제 한 달 평균 용돈이 육십일만 칠천 원이다.
어쨌든 지출이네요. 그죠? 나가는 거.
그쵸?
저는 이제 밥값으로만 계산을 했는데 쭉쭉쭉.
네.
오, 육십일만 칠천 원이 용돈이었습니다. 그럼 더 자세한 내용은 기사로 확인해보죠. 목소리가 달라질 거예요. 음악 주세요.
직장인 팔백팔십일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했습니다. 올해 기준 직장인의 한 달 평균 용돈은 육십일만 칠천 원. 이는 코로나 팬데믹 전 시점인 이천십구 년 조사 결과 육십육만 삼천 원과 비교했을 때 약 오만 원 정도 적게 나타난 결과인데요. 결혼 여부에 따라 용돈의 규모가 달랐습니다. 미혼자의 한 달 평균 용돈은 칠십일만 이천 원이지만 기혼자의 평균 용돈은 사십구만 팔천 원으로 미혼자가 기혼자보다 약 삼십 퍼센트 이상 많았고요.
개인적으로 큰 비중을 차지하는 지출 항목은 식비가 칠십삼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다음은 교통비와 유류비 그리고 취미 또는 문화생활비가 뒤를 이었는데요. 가파른 물가 상승으로 지출할 때마다 몹시 부담이 되는 요즘 철가루들의 한 달 용, 한 달 용돈은 얼마 정도인가요? 이상 직장인 트렌드였습니다.
아, 지금 우리 권은지 씨도 와우, 평균 용돈이 이렇게 많다니 하셨습니다.
네.
코로나 팬데믹 전보다 용돈이 줄어들었다는 거는 아무래도 경제 사정이 안 좋아졌다는 얘기겠죠.
그렇죠.
우리 주하나는 용돈을 주로 어디에 쓰는 편이에요?
어 저도 주로 거의 식비인 것 같아요. 배달 음식 시키고 뭐 그런 거 아니면은 이제 그 빨리 오는 배송 시키고 막 이런 거.
아, 그래도 이제 또 방송을 하다 보니까 옷, 이쁜 옷도 좀 입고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쇼핑.
근데 요새는 또 옷을 많이 사진 않고 근데 또 이제 운동하니까 운동복, 운동용품 이런 것도 많이 사는 것 같긴 해요.
응. 그렇죠. 저도 또 테니스 시작한다고 <laughs> 라켓 사고 양말 사고 바지 사고 옷 사고 하다 보니까 그런데 또 용품이 또 드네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사칠오팔 번님 문자 볼까요?
저희 남편 용돈은 삼십만 원인데 좀 미안하네요.
아,
여보, 용돈 올려줄게.
그렇죠. 아까 기혼자가 사십구만 팔천 원이라고 그랬는데 자, 십구만 팔천 원 정도 올려줄 수 있나요?
<laughs> 네. <laughs> 올려주시면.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가 몇 주 전에 직장인들이 물가 상승으로 점심값이 너무 많이 들어서 걱정이 많다는 얘기를 전에 들었었잖아요.
<laughs> 그쵸.
어, 진짜 용돈의 가장 많은 부분은 식비. 아까 주하나도 식비라고 그랬고 저도 먹는데 진짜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먹는데 아끼기가 좀 쉽지 않잖아요.
왜 서러울 때 있잖아요.
네.
저 주말에 사연 읽다가 아, 나 그거 아직도 생각나. 엄마가 주는 용돈으로 취업준비생인데 고기를 너무 먹고 싶은데 고기를 먹을 용돈이 없어서 오늘 우동을 먹었다는데 또
네. <laughs> 그렇게 또 우셨다고요?
왜냐면 저는 이제 막 이제 예, 옛날 이십 대도 저도 그랬지만 지금은 먹고 싶은 걸 먹을 수 있게 돼서 그, 그 사연 보면 좀 짠했거든요.
음. 네.
자, 그래서 오늘 트렌드가 올해 기준 직장인들의 한 달 평균 용돈은 육십일만 칠천 원. 오늘은 이런 설문조사 결과를 가져와 봤습니다. 주하나가 준비했죠?
네, 앞서 기사에서 서-, 전해드린 설문조사 문항 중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상황이 계속되다 보니까 직장인의 오십팔 퍼센트가 부업을 알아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실제로 부업 경험이 있다고 답한 응답자는 열 명 중 네 명, 사십일 점 사 퍼센트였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직장인들이 가장 많이 해본 부업은 무엇일까요?
자, 지금부터 이제 순위 상관없이 보기 두 개 드릴게요. 보기 중에 직장인들이 가장 많이 해본 부업 뭘까요? 보기 주세요.
네, 일 번 음식 배달, 대리운전 등등 배달, 운송, 운반.
자, 그렇죠.
음.
오.
요새 이거 많이 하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뭐 자전거로도 배달할 수 있고 하다 보니까 도 예.
그리고 걸어가면서 하는 것도 있어요.
예예. 도보도 되고.
제 후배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운동도 할 겸 이렇게 해가지고.
네.
그리고 이제 대리도 하시는 분 중에 낮에 일하고 저녁에 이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음. 네.
자, 이게 일 번이었고 이 번은요?
이 번 물건 써보고 후기 남기기, 테스트나 리뷰.
아, 이거 부업이 되는지 몰랐어요.
오. 그쵸, 그쵸. 아, 요걸 하면은 이게 또 부업으로.
음.
음, 요거 이제 좀 잘 써줘야 되니까. 실제 이제 경험하고 써주는 거겠죠, 그죠?
네. 그쵸.
예. 자, 그럼 직장인 팔백팔십일 명 중에 부업을 해봤다는 직장인은 사십일 점 사 퍼센트였는데 그렇다면 직장인들이 가장 많이 해본 부업은 무엇일까요? 주하나가 보기 한번 다시 주세요.
네, 일 번 음식 배달, 대리운전 등등 배달, 운송, 운반. 이 번 물건 써보고 후기 남기기, 테스트나 리뷰.
네, 힌트가 좀 있나요?
음, 굳이 비교를 한다면 이게 좀 더 하기 쉬울 것 같아요.
어. 아, 아.
제자리에서 할 수도 있고 하니까 <laughs> 굳이 움직이지 않아도 되니까요.
<laughs> 여기까지.
네.
자, 보내실 곳 주소는요?
<laughs> 보내주실 곳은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노래 듣는 동안 정답 많이 남겨주세요. 자, 노래 주민센터 주시은 아나운서의 플레이리스트. 오늘 선곡이 아이브의 Love Dive인데 이유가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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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새 또 워낙 핫한 노래기도 하고 우리 너튜브 편집하는 오 감독이 굉장히 추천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또 너튜브 영상도 잘 올라오겠네요.
네, 그렇죠.
뭐 노래 나갈 때 약간 춤 동작 있나요?
뭐 잘은 모르지만 좀 보긴 봤어요.
고릴라 너튜브 빨리 켜주세요. 아이브의 Love Dive.
시작했다. 근데 이거 앞에는 뭐 할 게 없어. 정승환 씨한테 배운 거 여러분께. <laughs> 굳이 정승환 러브다이브를 보고 호기심 너와 나 두고 보면 알겠지. 우 눈동자 아래로 <laughs>
감추고 있는
가 왜 올라가야지. 나온다. It's so bad, it's good. <laughs> 맞죠? Gotta love it. 나온다. With your bum. <laughs> 뭐 이렇게 하던데? 맞아. 깊이 너 내게로, 너 내게로. <laughs> 정승환 씨가 이렇게 하던데? 라라라라라라. 아싸, 아싸, 라라. 후. Yeah. 숨 참고 love dive. 후.
마음은 이렇게 알다가도 모르지.
음, 음, 뭐,
사랑이라는 건 한순간에 필 테니 직접 들어와 두 눈으로 확인해.
에잇. 음,
내 맘 가장 깊은 데로 오면 돼.
오, 아, 눈동자 아래로 아니네. 가 꿋꿋이 보고 있어. It's so bad, it's good. <laughs> I this this gotta love it. 서로를 비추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죠?
Keep it 넌 내게로, 넌 내게로. <laughs> 우, 랄랄랄라라. 우, 어서 어서 어서. 다음 주는 르세라핌 할까봐. 요새 핫한 거 아니야? 아, 벌써?
아이브 LOVE_DIVE 듣고 왔습니다.
네.
SBS 간판 아나운서 수요일 호감 가는 천사 주시은 아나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직장인 트렌드 올해 기준 직장인의 한 달 평균 용돈 육십일만 칠천 원이었고요. 준비한 설문이 직장인들이 가장 많이 해본 부업은 무엇일까요? 자, 앞서 보기를 두 개 드렸죠. 일 위를 맞추시면 됩니다. 문자 볼까요?
일공팔공 님이요. 이 번 리뷰 쓰기. 저도 블로그로 열심히 부업 중이에요. 새로운 제품도 써볼 수 있어서 좋아요.
아,
살림에도 보탬이, 보탬이 되고요.
그쵸. 제품 써볼 수 있는 또 장점이 있군요.
아, 좋네요.
오, 또 솔직하게 쓸 수도 있고.
네.
자, 그리고
명기훈 씨가요. 일 번 배달, 운송, 운반. 저도 투잡으로 퇴근 후 저녁엔 대리운전하고 있어요.
음, 아휴, 그쵸, 그쵸.
너무 피곤해요.
아유, 두 가지 일하시면 쉽지 않을 텐데 대단하십니다. 예. 중간중간에 이제 날씨 더워지니까 물도 많이 드시고 기훈 씨 파이팅.
음. 화이팅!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설문조사 과연 일 위는 뭘까요?
정답은 이 번 물건 써보고 후기 남기기 테스트나 리뷰.
정답은 네. 선물 받으실 분 철파엠 홈페이지 선곡표 확인 꼭 해주시고 직장인 트렌드는 이렇게 정리하고요. 철가루들이 수요일을 기다리는 이유가 뭐다? 뭐다?
뭐다?
직장연애보고서 때문이다. 시작해봐야죠.
이정현 님이요. 일러스트 안에 여주인공이 주하나랑 너무 닮았어요. 주하나도 인정?
음, 어, 어때요?
음.
인정해요?
아, 근데 그러긴 또 너무 일러스트 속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정현 씨 제 얘기는 아예 언급이 안 돼 있네요. <laughs> 알아요. 알고 있다고요. 너무 각지고 저랑 안 닮았다는 거.
<laughs>
자, 오늘 역시 사연 소개 마지막 부분에 직연서 모먼트, 그날의 결정적인 장면을 김서홍 일러스트 작가의 작품으로 보는 라디오와 너튜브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일러스트는 안 되지만 목소리로 승부 걸겠습니다. 오늘도.
좋죠, 좋죠.
듣기만 해도 씩 웃음이 번지는 사내연애 사연을 소개합니다. 백이십 번째 직장연애보고서 바로 만나볼까요?
직장연애보고서 제백이십 장.
같이 보면 좋잖아요.
서른이 돼서 일식 조리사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늦은 나이에 새로운 일에 도전하다 보니까 눈치 볼 일도 많고 괜히 서러운 일도 많은 것 같았죠. 하지만 사 년의 시간 동안 죽을 만큼 열심히 일한 결과 어느 정도의 스킬과 경력을 쌓게 됐고 자신감이 생겼을 때 다른 직장으로 옮기게 됐습니다.
시은 씨 칭찬을 많이 들었어요. 열정도 많고 감각도 있다고 잘 부탁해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자는 나 혼자뿐인 주방, 조리기구가 어디에 있는지도 익숙하지 않은 상황에서 손은 느리기만 했는데 곧 적응이 됐죠. 근데 그때쯤 일이 생겼습니다. 친구에게 전화가 왔는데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은석이를 봤다고? 어디서? 지방으로 출장을 간다던 제 남자친구를 강남 술집에서 친구가 봤다는 전화를 받은 겁니다. 근데 그 거짓말으로도 충분히 아플 상황에 아주 당당하게 다른 사람이 좋아졌다는 말까지 듣고 헤어지는 일이 생겨버렸죠. 그즈음 직원들과 회식 자리. 하, 계속 한숨이 쏟아졌죠.
선배 무슨 일 있어요?
어? 아, 아니. 저와 비슷한 시기에 입사한 신입 직원이었습니다.
지금 한숨을 몇 번 쉰 줄 알아요? 뭔데요?
아, 그게 음, 나 차였어. 놀랐겠죠? 갑자기 차였다니. 괜히 제가 사과를 하게 되더라고요. 미안. 그냥 말이 나와버렸네. 신경 쓰지 마.
아, 아 이럴 땐 무슨 말을 해야 되지?
그렇게 시작된 얘기가 새벽까지 이어졌습니다. 거의 대부분 제 하소연이었지만 가끔씩 저보다 더 흥분해서 화를 내주는 그 친구가 고마웠죠. 그러다 다음 휴무가 같은 날이라는 걸 알게 됐고 그냥 툭 이 말을 던졌죠. 쉬는 날 뭐 해? 약속 없으면 바다 보러 갈래?
바다요? 음, 좋죠?
바다를 보러 간 날 시원한 파도 소리에 정신이 번쩍 드는 느낌이었습니다.
선배 커피요. 아직 좀 춥네요.
그 친구가 건넨 커피를 홀짝홀짝 마시며 괜찮을 거라고 다 털어내 버리자고 마음먹었죠. 근데 그때 그 친구가 그러는 겁니다.
음, 생각보다 선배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선배는 괜찮은 사람이에요.
응?
뭐야, 닭살 돋게.
실제로 닭살이 살짝 돋았지만 신기한 건 힘이 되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회식 때 가까워지고 바다 한번 다녀오고 우리는 아주 친한 선후배 사이가 됐습니다. 그렇게 한 달 동안 일주일에 두세 번은 만나서 밥도 먹고 술도 마시게 됐는데 당연히 우리는 무슨 사이지? 약간 의심이 들 만한 시기였죠. 그리고 그날도 그 친구와 술 한잔하고 택시를 타고 가고 있는데 좀 알딸딸해진 기분에 문자를 보냈습니다. 잘 들어가고 있어? 한강 건너는 중인데 창밖 풍경이 참 예쁘다.
데려다 준다니까 같이 보면 좋잖아요.
됐어. 혼자 봐도 충분히 좋아.
장난이 반쯤 섞인 말이었는데 어? 화가 난 건지 한동안 답이 없더라고요. 좀 심했나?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별별 생각이 다 들 때쯤 톡이 도착했죠.
나는 뭐든 선배랑 같이 하는 게 재밌고 좋은데 어느 정도냐면요. 음, 요즘은 출근도 재밌어요.
어떤 노래를 좋아해, 또 어떤 책을 좋아해, 어떤 날씨를 좋아해, 난 그게 궁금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출근도 재밌다는 말이 저를 많이 좋아한다는 말로 들리더라고요. 출근이 어떻게 재밌겠어요. <laughs> 뭐든 저랑 하는 게 좋다던 그 친구는 얼마 후 진심을 다해 고백을 했고 우리는 연인이 됐습니다. 제 상처까지 어루만져주고 위로해주고 보살펴주던 그 사람. 지금은 각자 다른 길을 가고 있지만 제 마음엔 늘 남아있습니다. 고맙고 다정하고 참 많이 따뜻했던 사람으로요.
오늘의 날씨를 말해줘요. 어때요?
어, 직장연애보고서 박땡땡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어, 막 해피엔딩은 아니지만 그래도 따뜻한 사람으로 남아있다니까 사연은 또 해피엔딩이네요.
네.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릴게요. 지금 여러분 보는 라디오 보고 계세요?
야.
김성웅 일러스트 작가 작품으로 오늘의 직연서 모먼트.
모먼트.
자, 바닷가고요. 아, 아이스 커피를 들고 있네요.
네. 아, 바다를 갔는데 아무 일도 안 생기는 건 조금 그렇죠.
그런가요? 그래서 지금 우리 안민지 씨가 이런 문자 왔어요.
야, 역시 바다에선 무슨 일이 생기긴 하네요.
아, 아니에요.
<laughs>
저는 바닷가 태생이에요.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바다를 가끔 특별할 때가 돼서 그런 건가?
아, 아니 이십육 년 동안 살다가 서울 올라와서 그렇나? <laughs> 이삼미 씨.
<laughs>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 캬, 저도 남편이 두 살 연하인데 힘든 시기 위로해준 한마디에 결혼까지 했거든요.
어.
그때 기억이 나네요. 늘 두 분 연기는 달달 빠져든다.
아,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 참여도 이쁘고요.
음.
삼이공일 번님.
에어컨 안 틀었는데 나도 소름 돋는다.
<laughs>
직연서가 수요일날 기분 좋은 출근길 만들어주네요.
이야, 기분 좋은 출근길에 이어서 우리 이육칠오 번님도 문자 보세요.
아, 대체 어쩌면 출근까지 좋을까요?
음.
전 언제 출근이 좋아질까요? 꺄!
그냥 오늘 그냥 출근이 재밌다고 한번 해보세요.
음.
저도 전 아침에 라디오 나올 때 되게 좋은데.
아.
철가루들 만나니까 사실.
그쵸, 그쵸.
예, 저도 출근길이 정말 재밌습니다.
그럼 좋죠.
저는.
네. <laughs> 목소리로는 결혼을 하고도 남을 영절띠.
최진숙님이 <laughs> 나 한, 한 백 오늘 스물세 번이니까 한 팔십 번 정도 하지 않았어요? 다 헤어졌어 근데.
<laughs> 네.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그림으로 철가루들의 추억이 더 반짝반짝해지죠. 철파엠 홈페이지 직장연애보고서 사연 많이 남겨주시고 그날의 그림 SBS 파워 철파엠 인별그램과 철파엠 홈페이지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꼭 확인해 주시고 직장인 탐구생활 주시은 아나운서였고요.
직장인 탐구생활
우린 다음 주에 만나요.
뾰로롱. 여러분, 오 감독이 헤어지는 사연만 나오면 뒤에서 막 이래요. 좋아해, 나빴어.
음, 편집. <laughs> 자, 썸네일 한번 찍겠습니다.
아, 맞다. 썸네일 안 찍었구나. 오늘은 뭐하지?
어, 그, 그러게요.
그니까 루피도 하고 다 했어. 그 요, 요새 유행 맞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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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 따, 다른 데 막 그, 그 컬투쇼에서도 막 하시던데.
그리고 웬디님이 이거 하셨던데요.
맞아요, 맞다니까요. 내가 그걸 봤다니까? 뭐하지? <laughs> 아! LOVE_DIVE 했으니까 이거 해야겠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피는 게 나아요? 이렇게 하는 게 나아요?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알았어. 예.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사람과 사람 간엔 알코덱스가
하나만 더.
예.
지친 간을 구주제약 알코덱스.
하나, 둘, 셋.
됐죠?
네.
아, 앞머리 괜찮았어요, 여기?
아, 그럼요.
오케이. <laughs> 아니, 지난주에 웬디씨 루피 보고 했다니까 무슨 원피스 루피를 넣고 있어. 정말.
그것 때문에 놀림 많이 받았어요.
정말? 그러니까 트렌드에 뒤처져 있구만.
좋아.
아, 정말 정말. 아니, 웬디씨가 요새 그 출근길인가? 그거 엄청 화제시라고.
네, 발 떠 있는 거요.
예, 네, 저도 그거 봤어요. 웬디씨 저도 팬입니다. 어? 그런 의미로 다음 주는 레드벨벳 노래를 해야겠군. 어, 핸드폰 놓고 갈 뻔했어.
어, 좋습니다.
안녕.
차량 진입이 가능한 드라이브인 시스템, 스마트 라이브.
고생하셨.